그래도 인간미 아닐까. 이게 인간미죠, 여러분. 제가 매번 생방 킬 때마다 인간미 보여드리지 않습니까? 아, 이거 완주 한번 하고 바로 길드전 합니다. 저희 밥부의 화려한 매칭을 보시죠. 좀 이따. 정말 화려합니다, 매칭이. <laughs> 근데 저 진짜 최근에 빡게만 훈련소 다 이 등 했어요. 아, 매번. 매번 빡게만 훈련소 다 이 등 했어. <laughs> 저 때탈출. <laughs> 완전 예능 때탈출. 아몰라 시전. <laughs> 저 락스타 오 점 팔 빌드도 모르는데요. <laughs> 이거 빨리 끝내야 되잖아. 세 번째 변신. <laughs> 빨리 쏘면 돼요. 저 빨리 못 쏴요. 저 늙어가지고 안 돼요. 저 손가락이 느려서 안 돼요. 진짜 락스타 반응 속도도 느려가지고 제가 나이 들어가지고. 아, 역시 생방이 사람이 많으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. 어, 저거 자꾸 놓치네. 아까운데? <laughs> 저 그래서 천천히 누르고 있어요. 저 락스타 그거 뭐냐 전골 최고점이 오 점 칠사억이에요. 오 점 팔을 어떻게 해? 괴물들이야? 왜 이렇게 높니 점수? 오 점 오사억 되겠는데? 이거 얼곰 놓쳤는데 이 점수면. 아이, 분공 까비.
이거 일 등은 못할걸요? 이 점수로. 아, 좀 놓치지 마라. 자, 일단 알로에, 아, 알로에래. 그 영양제 운빨 있는 거 확인. <laughs> 이 정도면 운빨이지. 얼곰 두 개에 분, 분곰 하나잖아요, 지금 미스가. 그쵸? 대충 십만 점 까인다고 보면 돼요. 딱 십만 점. 파프북 때문인가? 아유, 냥코한상님 걱정 마세요. 제가 최적화된 빌드를 알거든요. <laughs> 이거 더 최적화할 수 있어요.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. 나중에 제가 밝힐지 안 밝힐지 모르겠, 모르겠는데 이게 미친 빌드가 있어요. 이번에 일 번이야. 기억해. 자꾸 어, 이상한 거 쓰지 말고. 하, 진짜. 됐나? 해보자. 됐다. 오, 됐어, 됐어, 됐어. <laughs> 이게 되네. <laughs> 안 될 줄 알았는데. 가자. 카, 카드 터졌나 근데? 됐다. 냥코한상님 넘었죠? 일 등 깝이다.